성남시와 제오십오 보병사단이 함께 통합방위를 위해 드론을 공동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자치단체와 군이 통합방위를 위해 드론을 활용하는 것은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성남시와 육군 제오십오 보병사단은 지역 통합방위작전 때 드론을 활용해 첩보망과 전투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오일 시청 상황실에서 성남시 통합방위협의회 의장인 은수미 성남시장과 김재석 육군 제오십오 보병사단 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관군 통합방위작전 드론 운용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협약에 따라 성남시는 국지도발 대비 작전 상황에서 적의 침투 현장을 드론으로 공중 정찰하거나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실시간 관제 장소로 전송하는 등의 기술을 오십오 사단에 교육합니다. 또 드론으로 항공 촬영해 제작한 정밀 지도를 지원하고 시청 내 통합방위지원본부에 드론 통합관제시설을 설치 운영합니다. 오십오 사단은 성남시가 드론 항공 촬영 허가 요청 때 행정적으로 지원하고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성남시는 이번 협약에 따라 지역 안보와 함께 각종 재난재해에 선제 대응하는 포괄적 안보 개념으로 활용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